얘들아, 안녕. 오늘 선생님이 이제 각성 구문 촬영하려고 커피숍 갔다가 거기서 이제 수업 준비를 조금 하고 촬영하기 좀 어렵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다시 촬영을 하는 거고 오늘은 아이패드를 우리 알바 선생님한테 맡겼기 때문에 그냥 종이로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까지. 자, 힘을 내고. 자, 1번에 보면은 그 가장 중요한 재료는 여기에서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자료는 재료는 is detergent molecules니까 뭡니까? 여기서 이제 세제의 어떤 분자들이란 말이야. 세제 분자들. 자, 근데 이 세제 분자들이 with peculiar 굉장히 이상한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속성에 대한 이제 얘가 설명이니까 다시 동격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두 가지가 있을 때 정해지지 않은 거를 one이라고 했고 이 정해진 거를 the other이라고 설명을 수업 시간에 했잖아. 자, 그래서 한 가지는, 그죠? 그 분자의 한쪽 끝은 뭡니까? Is water attracting, 물을 끌어들이는 거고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다른 것은 water를 repelling, 이렇게 거부하고 밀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비눗방울이 생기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 비눗방울에서 물을 끌어들이는 분자의 성분 그리고 물을 밀어내는 분자의 성분 사이에 물이 껴 있어서 비누방울이 형성된다라는 내용이었잖아요. 자, 이거에 대해서 2번으로 바로 가볼 건데요. 자, 2번에 보시면은 자, 2번 갑니다. 조금 흔들리죠. 여기 아직 안 익숙해서. 자, 이것들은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야. 이것들은 자, consist of 얘 자동사인데 is consisted of 이런 거 없으니까 주의를 하시고 자, 이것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아니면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로? 하나의 어떤 시트로. 자, 선생님, 그러면 어떤 시트입니까? 자, made up of 얘가 이제 얘에 대해 설명하는 형용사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은 구성돼 있다 시트로. 근데 어떤 시트니? 자, made up of 만들어진 아니면 구성되어진 시트. 뭐로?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두 개의 층으로. 근데 뭐의 층? 세제층으로 말이야. 자, 그러면서 이제 문장이 끝난 건데 여기에 with 분사구문이 나온 거예요. 자, with 분사구문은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만 여기 능동. 그러니까 얘가 하면은 이제 능동 관계겠죠. 그리고 얘가 뭐뭐 되어지면서라고 해석하면 여기가 수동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헷갈린 애들이 많아서 물이 샌드위치 시키는지 샌드위치 되는지 헷갈린 경우가 많잖아. 그래서 이런 거를 확인할 때 헷갈리면은 뒤에 목적어의 유무를 봐라 라고 얘기했고, 만약에 뒤에 요 목적어가 있으면은 능동으로 쓰는 경우 많고, PP면은 아무것도 안 써 있거나 전치사 구가 써 있거나, 그죠? 뭐 by 어쩌죠 이런 게 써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겠죠. 자, 2번 다시 보시면은 결국에 두 개의 detergent 층으로 이루어졌는데 with water, 물이 샌드위치 시키는 게 아니고 샌드위치 되면서 어디에서 그 두 개의 detergent 사이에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여기는 왜 sandwiching이 안 되고 sandwiched인가요? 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보면 여기 sandwiching 다음에 여기 의미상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목적어가 없다라는 건 수동으로 쓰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이 샌드위치 되면서 어디에? 그 분자들 사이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이동을 가볼게요. 자, 이동 가서 우리 3번으로 가볼 건데 3번에 보시면은 자, therefore 한번 끊어봅시다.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요 지문 내용 기억나시죠, 여러분? 4강 기출이었고 그 현대에서는 새로운 기술이 쉽게 빠르게 어떻게 옛날 것으로 되기 때문에 그 새로운 것을 계속 개발하고 노력하고 이런 사람들만이 살아남는다라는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only the paranoid. 아, the 플러스 형용사 나오면은 뭐뭐에 집착하는 사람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누구니? 이거 되게 길어. 사실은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까지는 그냥 다 얘에 대한 설명이고 이 광적으로 집착하는 사람들만이 살아남는다라는 자동사 이렇게 일형식 구조예요. 광적으로 집착하는 사람들만이 살아남는다. 근데 어떤 사람이하고 이렇게 길게 설명한 거죠. 자, 요거 잘 따라와 보세요. 집착한 사람인데 only those 사람들이죠. 근데 어떤 사람입니까? 또 얘가 설명하는 거야. 자, 여기서 who랑 여기서 who랑 해석이 다르니까 여러분 좀 잘 보세요. 여기서 who는 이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설명에서 관계대명사고, 자, only those 사람들인데 who are constantly 지속적으로 looking over 계속 넘어서서 보려고 하는 거, their shoulder 그들의 어깨 넘어서 계속 확인하려는 거죠. 뭐를? To see 보려고. 뭘 보니? 여기는 동사 다음에 who니까 의문 대명사입니다. 누가 is creating 만드는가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것을. 근데 어떤 새로운 거야? 또 얘에 대한 설명.
어떤 새로운 거야? That will destroy. 아, 파괴시킬 뭐를? 자기 자신을 아니고 좀 오래된 것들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themselves가 아니고 제가 바꿔놨던 건데 헷갈리지 마세요. them이 맞아요. 왜요? 왜냐면은 앞에 something new를 얘가 대신 받은 거고 이 주어가 그럼 얘는 새로운 거잖아. 새로운 거. 새로운 것이 파괴한다 오래된 거니까 여기 them이 맞다라는 거야. 주어가 목적어에 다 쓰인 게 아니잖아. 그죠? 자, 그리고 나서 staying just one step ahead of them. 그 한 단계 앞서서 계속 머물러 있는 바로 이 사람들만이 뭐한다? 살아남는다라는 내용이죠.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광적으로 집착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누구야? 아, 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이야? 지속적으로 어깨 너머로 계속 바라보려고 하는 사람들. 뭘 보니? 누가 만들어내는가 뭔가 새로운 것을. 근데 어떤 새로운 거야? 얘가 또 설명이야. 아, 파괴시키는 거 뭐를? 옛날 것들을. 그리고 조금 한 발자국 앞서 있는 사람들. 옛날 것보다 좀 더 한 발자국 앞서 있는 바로 이 사람들만이 살아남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조금 별거 아닌 문장인데 형용사 끼고 막 안에 막 복잡하게 형용사절 안에 또 형용사 끼고 막 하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특히 여기서 제가 아까 말했던 이 who는 명사 다음에 who는 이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고 그래서 형용사절이고요. see 보려고 라는 see라는 동사 다음에 who는 누가 만들어내는가 이렇게 동사. 얘는 명사절인가? 명사절. 명사절 위에는 형용사절. 그러니까 뭐 이게 막 명사절이 형용사절이냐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여러분이 어떻게 한글로 바꿔서 해석해 낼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겠죠. 자, 우리 4번 마지막 갑니다. 이동해 볼게요. 자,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끊어볼까요? 우리는 쉽게 생각해. 그럼 여기 또 that도 동사 다음에 that이니까 that 이하의 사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우리는 쉽게 생각해 뭐를? that 이하의 사실을. 그게 뭐냐? 기술들이 그럼 위랑 차이가 느껴져? 명사 다음에 또 that은 얘에 대한 설명이야. 자, 기술들인데 어떤 기술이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기술들이. 자, 근데 그 기술들이 뭐냐면요. 여기 동격처럼 보시면 돼요. The devices, 장치들, 도구들, 그리고 과정들 하고 이렇게 묶을게. 근데 어떤 과정인데, 자, we take for granted 이렇게 묶어보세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요 표현 꼭 외워둬. take for granted, 당연시 여기다. 당연시 여기다. 자, 그러면은 이 기술들인데 어떤 기술이야? 뭔가 도구나 장치나 과정인데 어떤 거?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오케이?
바로 그 기술들이 얘가 주어야. 어? 이 기술들이 사실은 뭡니까? A part of, 아, a part of. 뭐다? 부분들이다. 뭐에? 이 자연적 세상의 부분들이다 라고 우리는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이 우리가 자연으로 생각하잖아. 근데 원래 있는 거를 생각하잖아요. 그렇듯이 사람들이 자동차, 뭔가 아니면 TV 이런 게 태어날 때부터 있다 보니까 당연하게 있는 걸로 착각하기가 쉽다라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위에서 우리 who 아까 공부했었잖아요. who. 이번에는 여기 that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한다. 동사 다음에 that 나오면 that 이하의 사실을 하고 주어 동사. 자, 두 번째로 아까 테크놀로지하고 기술 나왔죠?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은 테크놀로지 기술들이 있는데 그 기술들이 뭐 하고 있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기술. 이렇게 좀 다르다는 거예요. 오케이? 위에는 명사절, 얘는 또 형용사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수능이 며칠 안 남았지만 영어는 풀 때는 감보다 근거 위주로 논리적으로 푸는 게 맞지만 매일 매일 봐야지 영어에 대한 감이 극대화돼서 수능 때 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 꼭 놓치지 말고 여러분 전날까지도 끝까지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자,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수능 때도 대박 나실 겁니다.